하나, 둘, 셋. 호아.
호화!
그냥 저희 오늘은 니트 관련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와!
자, 저희 오늘 브랜드, 네 브랜드 소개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러브바이, 그리고 간트, 그리고 텐먼스, 마지막으로 준우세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러브바이부터 시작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보통 러브바이가 남녀 공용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 제품은 여성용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보시면은 라운드 가디건이에요. 러브바이 커티스 쿨릭이라는 뉴욕 아티스트가 직접 이 브랜드 로고 제작에 참여한 브랜드인데 이제 러브라는 로고 자체를 좀 더 이제 로고 플레이를 해서 좀 브랜드 방향성을 잡고 있고요. 러브바이 커티스 쿨릭은 일단은 재질이 되게 좋아요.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까끌거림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혼용률도 울이랑 캐시미어 9대1로 혼합. 사이즈는 스몰하고 미디움 두 개 나오고요. 옆에 계신 저희 캡틴님이 <laughs> 스몰 사이즈를 입으십니다.
짜잔, 저는 와인 컬러예요.
많이 해졌네요?
너무 이게 데일리 아이템 너무 좋아요, 진짜. 아침에 출근할 때, 그 일할 때, 뭐 밭일 같은 데 나갈 때도 너무 좋고요.
반, 반일이요?
네,
밤일이요?
밭일을 나가신다고요?
밭, 밭, 아니요, 밭, 밭, 농산일.
아, 농사를 하신다고요?
네, 아니, 이상, 아니, 그냥 그, 그만큼 정말 데일리로 편하게 착용 가능.
이거 입고 농사를 왜 해요?
저도 딱 가디건 같은 거 착용하면은 껌, 응, 등등. <laughs> 근데 진짜 질이 너무 좋더라고요. 부들부들거리고.
그럼 만약에 선물을 준다면 꼼 땡땡 받으실래요? 이거 받으실래요?
어, 저 당연히 러브바이 받죠, 러브바이. 러브바이 사랑합니다.
네, 남녀 공용으로 나오는 게 지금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인데 제가 입고 있는 브이넥 가디건이에요. 이게 브이넥 가디건인데 똑같이 이제 왜 이렇게 더럽지?
새 제품 아니에요?
긴 한가요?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새 제품입니다.
네.
저희가 다 출고할 때는 다 검사하고 나가요. 네, 브이넥 가디건인데 남녀 공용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X 스몰부터 X 라지까지 나와요. 풀로 입으실 때 뭐 디자인 똑같이 가고 싶으시면은 여성분들은 보통 X small, small 사이즈 많이 입으시고 남성분들은 라지에서 X large 많이 입으세요. 그래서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디자인은 라운드랑 브이넥인데
얼굴
어, 이렇게도 예쁘네요.
이렇게 입으시면은 약간 너무 똑같지 않고 약간 similar look 같은 스타일로 코디해서 매칭해서 커플룩으로 많이 입으시기 좋으실 거예요.
애인이.
넘어가시죠.
네.
네.
사장님은 그러면
사장님은 스몰 사이즈 입으시는데 어깨에 안 맞추시고 몸에
네.
네 맞죠 맞죠.
맞추셔가지고 스몰 사이즈 입으셨고요. 원래는 미디움 입으셔야 되는데 고집을 많이 부리시더라고요.
네.
음.
아니, 미디움 입으면은 핏이 별로 안 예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신에 어깨가 조금 작을 뿐이지.
사장님은 이제 팔이 짧아서 어깨는 큰데.
네, 다음 제품 소개해주세요.
브이넥 가디건은 색상이 네 가지예요. 검정색하고 그다음에 melange gray, 그다음에 네이비, 그다음에 그린까지. 제일 많이 나가는 건 아무래도 기본 아이템인 블랙이 제일 많이 나가요. 그래서 이 상품 같은 경우도 지금 X small은 거의 완판 상태이기 때문에 여성분들 브이넥 가디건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빨리 구매하셔야지 아니면은 올해는 절대 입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은 풀오버인데 이것도 되게 이쁘게 디자인이 나왔어요.
요 이건 이건 이쁘다.
지금 가디건 같은 경우는 이 로고 자체가 되게 조그맣게 들어갔는데 이거는 빅러브 시그니처 풀오버라고 해서 이제 로고 자체를 크게 가져가서 약간 시그니처 아이템으로 나온 상품이에요.
근데 저 너무 예뻐요. 약간 판다 느낌도 나고.
그럼 구매하실 건가요?
네.
언제?
할인 지금 들어가나요?
지금 할인 컨셉, W 컨셉에서 니트 상품 다 20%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통 러브바이가 다 no sale 브랜드라서 no sale 정책으로 가고 있는데 저희가 힘겹게 어렵게 어렵게 20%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음.
이것도 똑같이 색상은 남녀 공용은 네 가지 색상 나오고요. 블랙하고 와인하고 그린하고 하나가 뭐죠?
Melange gray.
음, 네이비예요. 이게 여성용은 세 가지 컬러 똑같이 요 크림 색상하고 와인하고 블랙 세 가지 나와요. 다음 브랜드는 간트 브랜드예요. 간트 브랜드는 약간 미국에서 preppy look으로 좀 약간 인지도가 많은 브랜드인데 한국에선 런칭한 지 많이 안 돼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간트 자체는 약간 폴로랑 느낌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오,
근데 오히려 미국에서는 폴로랑 인지도가 거의 비슷할 정도로 좀 인기 많은 제품이고 요게 간트 이번 21 FW 신상품인데 어떻게 보면은 좀 되게 매치하기 좀 어렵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막상 입어보면은 청바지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진청하고도 잘 어울리고 연청하고도 되게 잘 어울려요. 다음 제품은 간트가 원래 여성 제품이 잘 안 나와요. 이번 21 FW는 일단 여성 제품도 나왔는데 여성용 풀오버 보시면 이것도 약간 오버핏으로 나왔는데 밑에 기장이 좀 짧아요.
음.
좀 느낌이 크롭 느낌처럼 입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요거는 약간 청바지나 아니면 데님 스커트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재질 자체가 되게 두꺼워서 약간 추위 많이 타시는 여성분들이 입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헤비네요, 헤비.
근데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여기 소매 퍼프 같은 거. 저 어깨 퍼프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약간 카페트 좋아하시나요?
어, 너무 좋죠.
옷이 카페트 같다고 디스하신 거예요?
어?
전, 저, 제 취향은 아니에요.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딱 이렇게 입으면은 팔목 딱 잡아주고 이런 통들이 저의 어떤 팔뚝을 네, 보완해준다 할까?
넓은 어깨를 이제 좀 가- 가려줄 수 있잖아요.
너무 예쁜데요?
구매하시는 걸로.
금액이 근데 18,000원.
좀 세요?
세일은 안 하나요?
세일 들어갈 예정이에요. 곧 있으면 세일 들어갈 예정이고 11월에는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말씀하신 것처럼 소매도 잡아주고 허리 밑에 라인도 잡아줘서 어떻게 보면 좀 허리 라인이 조금 더 슬림하게 보이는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어요.
또 가져올 수 있나요?
이게 아무리 잡혀 있어도 한계치라는 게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마지막 제품은 마지막 제품도 남성 제품인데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약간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네,
오, 요즘 유행하는 이런 디자인 많잖아요.
어, 저거, 저거 예쁘다.
그러니까 명품 라인 중에도 약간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나오는 제품들도 많고 약간 무늬 자체가 어떻게 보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입었을 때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슬랙스에 입어도 되게 이쁠 것 같고 아니면은 청바지도 되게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코트에 이거 하나만 매치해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회사원?
미팅룩인가요?
미팅에 보, 가, 입고 가기 좀 부담스럽지 않아요?
이거 입고 미팅 나오는 남자 어때요?
어?
심상치 않은 사람 같아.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저는, 네.
간트에 입고 입고 위에다 러브바이 가디건 입은 남자.
어, 너무 안 어울리는데요? <laughs> 이거 입고, 아, 어, 너무 좋죠.
네. 이거에 러브바이 가디건.
어떤 그 부의 상징이랄까? 러브바이와 간트라면은.
이게 중요하시는 거죠. 하나 빼, 빼놓겠습니다.
네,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음.
다음 브랜드는 텐먼스죠.
네.
이쪽에서, 네.
텐먼스 제품. 창인 셀럽 아니잖아요. 아니 셀럽이면 모르겠는데.
아니, 아니, 여기 앞에 있으니까. 아주 조명도 너무 밝고.
아, 아니 뭐, 뭐 방송인이에요?